저 흰 목이버섯이 좋아요.
팍팍 담아봐요.
네. 한국 담으면 많이 못 먹어요.
다시 한번 말해줄래? 이런 걸 먹어야 핵 인싸가 되는 거야?
<laughs> 아, 이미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그런가?
네, 양고기. 아, 양고기.
맛있겠다.
진짜 막 카메라 사줘야겠어.
<laughs> 어, 샀죠.
아니 근데 여기 육수가 업체마다 다 달라 맛이.
맛있어.
여기 맛인 것 같아.
면이 맛있다.
어, 맞아. 면도 있어.
음,
면이 불르니까
그냥 훠궈 같은데?
맛있어.
훠궈 다 집어넣은 거지.
약간 훠궈보다 진한 느낌?
응. 이거 안 같아요.
뭐야?
응. 진짜 맛있어.
버섯 같아. 버섯 같은 느낌도 먹을 수 있지.
어, 좋아요.
You are my favorite이네.
어, 아니야.
진짜 밖에 안 다니는구나.
어?
귀엽죠?
뭐 하는 거예요?
귀엽죠?
귀엽네요. 아니, 진짜 귀엽다. 맛있겠다. 빨리 먹자.
그러니까 이제 이력서 보이면 다 900. 기본이 뭐 좀 안 좋은 점수면 900. 높으면 그냥 950. 뭐 이렇게 되니까 음, 음, 음.
아무리 공공기관이 커트가 700이라고 해도 사실 700 갖고 온 사람이 있진 않으니까.
맞아.
그래서 그걸 안 했거나.
노력을 안 했거나. 맞아.
어, 토익은 노력이니까.
그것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맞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영어를
성실도.
어.
잘하느냐 그 기준이 아니고
그냥 그 최소한의 노력은 했네. 900점대는 약간 이런 느낌.
본인 소속이 어디시죠?
<laughs> 인사팀입니다. 채용 담당하고 있어요.
채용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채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 요즘 채용 트렌드는 어떠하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전문가님.
아, 근데 채용 트렌드가
진짜 정말 신기한
진짜 신기하다. 중고신인.
아, 진짜?
말이네요. 자, 중고 신인이란 다시 무엇인지 설명 좀
중고신인.
신입?
해.
그러니까 왜 인턴 경력이 있어야 뭐 한다. 아니면은 왜 작은 회사에 들어가서 경력 좀 쌓고 이제 연봉 높은 대기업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수시 채용할 때는 많이 유리하겠지.
어,
인력 계획의 유연성을 해치는 제도네.
인력 계획의 유연성을 해치는 제도다,
네.
그치.
공채가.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 공채를 왜 못 버리느냐? 그럼 이게 모순되지만 넌
아니, 완전, 넌 삼성맨,
넌
홈데이, 넌 삼성맨
너는 무슨,
캐릭터,
이거를 주입시키기에 경력은 힘들어.
맞아. 그치, 그치.
경력 힘들어. 신입, 그러니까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사실 뽑고 싶지 대기업은 누가 돼서 공채로 뽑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큰 거지.
아,
귀찮은 사람 뽑기가 쉽지 않아.
이게 진짜 음.
맞아. 결국은 인성이고, 결국은 그 사람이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의 문제인데.
근데 요즘에는 면접 트레이닝 학원도 있고 서류도 남이 써주고 사실 이런 거 돈만 주면은 다 해줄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 해줘.
그러니까, 진짜, 그니까.
버릴 방법이 없어. 면접 때 엄청 이미지 메이킹 잘 안 돼.
맞아, 맞아.
면접 툴을 아무리 강화해도 이 사람이랑 직접 일해보지 않으면 이 사람 모르는 거야.
어!
요즘 애들도.
또
똑똑하고 예민하고 영리하고 이래갖고 이런 걸 잘 맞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워라밸 또 중시하는 분들이시고 수시 채용을 하게 되면 진짜 산발적으로 오픈이 되고 계열사별로도 오픈이 되니까.
그래서 자기가 그러니까 그걸 고를 수 있겠네.
운빨이네, 완전.
어떤 사람들 사실 우리 공채 시즌 되면은 다 지원하잖아.
응, 맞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 기업을 좋아서 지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열리고 하니까 그냥 다 지원하는 건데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기업을 사실 트래킹을 계속하면서 이 기업이 떴네 안 떴네를 보면서 넣는 거니까 최대한 기업 입장에서도 우리 기업에 대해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 허수를 줄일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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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허수를 많이 줄일 수 있는, 뭐 말했지만 학생 수 자체가 잘 줄어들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 이제 나중에 모셔와야 돼. 대학 졸업한 사람들 바지가랑이 잡고 우리 회사 와달라고 이제 모셔와야 돼.
그래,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 우리 부모님
응.
옛날에도
이제
시절에.
원래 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 완전 극초반이 딱 베이비 부머잖아. 새로운 베이비 부머.
학교 갈 때도
나같이 큰 조직에 있으면은 베이비 부머 세대라는 게 얼마나 괴로운지 알 수 있어. 베이비 부머 세대는 어쨌든 승진 자리는 계속 정해져 있잖아, 숫자가. 근데 그 동기가 항상 수가 많아.
네?
맞아.
그러면은 될 수 있는 사람은 적을 수밖에 없고 나이가 많아야만 그 자리를 차지할 수밖에 없고.
명함 줬을 때, 와, 이거 너, 와, 너 여기 갔어? 이러면은 그냥 얘가 잘 된 거거든.
근데 과연 조직 문화가 어떤지 알 수가 없고, 업무 강도가 어떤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응, 맞아.
최대한 남들이 좋다고 하는데.
당연히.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지. 사실 학교 경력개발센터만 찾아가도 어떤 회사에 우리 선배들이 있는지 다 리스트가 되어 있고, 사실 노력만 하면 다 찾아서 물어볼 수 있는 게 있거든. 뭐 직접 만나서 얘기는 못 듣더라도 메일이라도 보내갖고 들을 수 있는 루트가 많은데 너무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앞에 있는 CJ, 앞에 있는 혀를 상상하지 않고 CJ니까 뭔가 자유로울 거야. 뭐 문화를 하는 기업이니까 이럴 거야.
어,
이런 걸 생각하고 애들이 너무 다 당황하는 거야.
오히려 기대치가 있으니까 더 실망하고 막 그런 거.
응, 응, 응. 근데 그런 거 거다.
비투비는 진짜 알기 힘들지. 일반 애들이 어떻게 알아?
너도 달라.
우리는 소비재만 보고 살고 있는데.
어. 근데 B2B 기업은 조금만 자기가 찾아보면은 쉽게 찾을 수 있고 B2B 기업도 좋은 데가 분명 많거든?
진짜 괜찮은데 많은데, 맞아.
근데 그거를 너무 몰라. 안타까워. 그래서 이력서를 봐도 그냥 단순히 CJ, 복지 좋으니까 지원했어. 우린 그런 사람 안 뽑잖아, 어차피. 그게 너무 안타까워. 좀만 찾아보면 분명히 회사에 관련된 정보도 많이 있을 거고, 좀 찾아볼 수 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아, 그냥 CJ 떴대! 이러고 또
왜냐면 사람 뽑는 일이 솔직히 너무 재밌지 않나?
맞아. 맞아.
재밌을 것 같아.
재밌는데 이게 성과가 눈에 안 보이니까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어, 맞아. 그렇겠네. 그리고 약간 굳이 이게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그런 불안함이 좀 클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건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니까 누가 와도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오히려,
직군 특성상.
사람이 generalist의 제일 한계는 뭐냐면 결국 콘텐츠만 바뀌고 수단은 똑같아.
음.
그 수단을 어떻게 조합해서 블럭을 잘 맞춰서 잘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긴 한데 그것도 사실 뭐 특별히 뭐 공부를 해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대단하다. 보여, 지금? 이거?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하는 너의 이 자세.
그래, 공부해야 돼. 도대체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대단하다.
근데 교재 나는 동화책인 줄 알았어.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나 같으면 문송한 사람들이 읽어야 되는.
나도 그런 거 있어. 와, 날씨 바람 엄청 불어 근데.